영상 초반은 녹화를 하지 못한 규 선생님의 잘못으로 인해 과거를 재현했습니다.
자, 이렇게 깔고. 어? 가죽 허리띠! 뭐야, 설마 헤어? 에이, 설마 아니겠지? 설마. 와! 헤드헌터! 와, 미쳤다! 와, 지렸다. 와, 근데 이렇게 해도 속는 사람이 있, 속는 사람들이 있네요. 자, 여기까지 했고요. 예. 요런 식으로 이제 먹었다는 겁니다. 제가 저번에. 이제 크리스마스인데 선물 받은 건 좋지만 이제 더 큰 선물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더더욱 큰 선물. 그쵸? 근데 더커이어는 딱히 메리트가 없긴 하네요. 어. 그럼 회원을 팔고 마피 뽑아? 자, 님들 그러면 헤드헌터 백 딥에 직구하실 분. 백 딥에 직구할 사람이 있으면 바로 팜. 뒷말 주셈. 되팔아도 이득. 만약에 사는 사람이 있으면 약재사 사겠습니다. 그래. 직구함. 아, 오 분 뒤 죄송. 어차피 헤드헌터 저 불로소득이라고 보고 다 잃어도 이제 한 십 디바인 정도 남으니까 그 정도면 나 만족한다는 마인드. 자, 이렇게 이제 백 딥의 쿨거래 감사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제 백 디 생겼죠? 이거를 그냥 모아서 이 빌드에 투자한다? 너무 하남자야. 오늘 이제 크리스마스니까 크리스마스 이제 기념으로 약제사를 통해서 이제 마법사의 피 되게 다들 갖고 싶어 하시잖아요. 어, 그거를 뽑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원래 이제 크래프팅 한다고 하죠. 아이템 레어 같은 거 이제 제작템, 뭐 미러템 제작 하듯이 마법사의 피 제작이란 단어를 제가 감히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왠지 뜰 것 같아. 그리고 오늘, 오늘 느낌 좋아. 카드 도박을 이제 많이 하다 보니까 느낀 게 있는데 재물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 재물을 뭘로 쓸까? 이걸로 해야겠다. 실성 공포증에 이제 재물을 바치면서 어, 해야 되겠다. 아, 오늘은 꼭 성공해서 마피 끼쳤으면 좋겠네요. 예. 오늘은 저도 왠지 기분이 좋잖아요. 그 크리스마스기도 하고 꽁돈 느낌이라 부담도 없고, 이게 원래 또 부담이 있고 이거 날리면은 게임 접어야지 이런 마인드면 또 잘 안 뜨는데, 부담 없이 그냥 편하게 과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접근합니다. 네, 첫 번째는 솔직히 좀 후달리니까 재물부터 간다. 첫 번째 재물로 날려준다는 판단. 유지됐죠? 유지. 자, 마치 그 바카라 같다 이거 뭔가? 이제 유지됐으니까 두 번째 거는 날라가주겠지? 아, 성공이네요. 잠깐만요. 이러면 이 성공한 걸 토대로 다시 가. 날라갔죠? 나이스. 실패. 여기서 바로 간다? 아니야. 과학적으로 이유를 들자면 실패 후에 또 실패할 확률? Not bad. 그쵸? 하지만 이 지금이지. 자, 실패 실패 떴죠? 다섯 번째. 지금이 타이밍. 바로 그냥 두 장으로 한 번에 네 장 만들겠습니다. 깔끔하게 네 장. 아니 진짜 개억까잖아요. 실패 실패 실패가 이게 어? 유지 성공 실패 실패 실패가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실패 실패 <laughs> 정말 의미 없구나 이런 거. 갖다 버려도 데, 데이터베이스는 개뿔. 라이트하게 갈까? 아, 오프각 아님. 마귀로 가서 복구한다. 몇 장이야 이거? 열한 장? 그러면 잠깐만, 두 장, 네 장, 여덟 장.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네 번 정도만 잘 성공하면은 헤드헌터 다시 복구. 복구 가능. 간다. 바로 고민도 없이 그냥 누를게요. 이거 뭐 특별히 뭐 고민할 것도 없고 두 장, 네 장, 여덟 장까지만 가자. 자, 첫 번째로 두 장, 두 장. 하, 진짜 왜 나만, 아니 이게 왜 나만 안 되지? 아니 저도 그 막 클립 같은 거 막 보고 다른 사람들 방송하는 거 보면은 잘 뜨던데 왜 나는 항상 안 뜸? 헤드헌터 지금 사기당해가지고 손해보고 팔았어요. 일 딥 손해보고 팜. 내가 헤드헌터의 일 딥을 누구한테 줬어 그냥. 그래, 크리스마스 선물로 이제. 근데 누구한테 기부한 거야? 난 대체 누구한테 기부한 건데? 차라리 나눔을 할걸. 이럴 줄 알았으면 약간 이미지도 좋-, 좋게 가져가면서 시청자에게 <laughs> 나눔이라도 할걸. 안녕하세요. 예. 한 장 뜨면 생기값만 주세요. 연말이잖아요. 안 뜨면 제가 또 양심이 있기 때문에 생기값은 안 받을게요. 그냥 나도 재미있으니까 이거 누르는 거. 아, 근데 이번에 지금 뜰, 뜰 것 같아요. 뜰 것 같아서 뭐 기분이 좋은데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장 한번 가볍게 가져가세요. 백 퍼센트니까. 봤죠?
아, 진짜 개짜증남. 나만, 나만. 내 것만! 내 것만 왜? 어? 근데 더 하실 거예요? 원하시는 대로 가능. 안 하셔도 됨. 안 하셔도 되는데 지금 뜰 것 같음. 오케이, 하남자라고 인정하시니까 봐드림. 근데 님들 도박하실 때 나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보통 이렇게 저처럼 전재산을 들고 해요? 아니면은 좀 여윳돈으로 하세요? 이거 왜냐면 한 번쯤은 다 해볼만 하거든. 재밌으니까. 아, 여기 다 상남자밖에 없어? 아하! 아, 이거 또, 또 가져왔어요? 완전 찐막함, 찐막합니다. 지금 근데 사실 느낌 안 좋긴 함. 진짜고? 지금 가면 완전 상남자 인정. 진짜 남자다.
상남자들의 도박장 큐박장.
지금은 날아갈 것 같아, 앞만 봐도. 근데 뭐, 물론 기대는 저도 네 장을 만들어 드리고 싶은데 한번 눌러볼게요. 가볼게요. 자, 핫! 와, 세 장! 근데 기적처럼 제가 마침 딱 단 한 번의 클릭 가능하겠네요. 두 장으로 고? 오케이. 와, 마피 드디어 뽑나? 드디어 오늘 첫 성공자? 핫! 역시 제가 말했죠. 느낌. 근데 한 장 건, 아, 건졌다. 죄송합니다. 건졌다고 <laughs> 말하기도 좀 그렇긴 하네. 진짜 더럽게 안 뜬다 근데.
이건 생기 사와서 다시 가면 무조건 오장이다. 큐박장 믿고 가주아.
제가 생기 사드리면 하십니까? 복구. 오케이 오케이. 상남자 인정. 저도 이게 진짜 다섯 장 한번 되면 좋겠다. 자, 먼저, 먼저 갈게요. 첫 번째. 이게 처음에 성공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한번 딱 해서 두 장으로 바뀌는 게 굉장히 중요함. 반 왔다. 여기까지 왔으면 not bad야. 자, 뭐 한 장으로 해서 하셔도 되고 뭐 두 장으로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제가 강요하지 않아요. 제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go. 오케이, 그럼 상남자답게 다시 이제 네 장까지 이제 목표로 받고 바로 go 해드리겠습니다. Let's go. 자, 유지가 되었네. 그대로네요. 바로 또 go! 아, 느낌 안 좋은데? 느낌이 안 좋지만 Let's go. 자, 다시 한 장이 되었는데, 오케이, 두 장은 만들고 끝내죠. 일단 생기가 없으니까 두 장 만들고 끝내면 될 것 같아요. 아이고, 또 그냥 본전을 쳤네요. 이러면 뭐다? 결국 생기끝만 날린 거다. 아, 진짜 찐막. 이분한테 좀 미안하니까 나 이분 건 좀 띄워드리고 싶어.
계속 안 되니까 이게 안 눌릴 때까지 눌러달라고? 그냥 무지성 다다다다닥. 무지성 클릭은 처음 해보는 거긴 한데 나 진짜 기도한다. 제발 처음에만 날아가지 마라. 갑니다. 무지성 막클릭. 다다다다다. 오! 와우! 답은 무지성이었다. 답은 그냥 상남자답게 막 클릭하는 게 남자였다. <laughs> 맞았다. 한 장 더. 오케이. 아, 보통 이게 도박하는 사람들이 마피는 만들고 끝내거든요. 근데 이분은 멈출 생각이 없구나. 오케이, 갑니다. 무지성으로. 아! 아니, 이래서 두 장 됐었는데. 세 장 날라가도 본전이다. 아, 이거 다 날라가도 거의 본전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뭐 할만하지. 마인드 좋네. 무지성 간다. 세 번밖에 클릭 못하니까 그냥 따다닥 갑니다. 따다닥! 와! 마피다! 드디어 오늘 뽑았다! 드디어 완성. 눈물의 마법사의 피다. 바로 이제 사플라까지. 예, 이거 카드 한 장으로 와, 여기까지 왔어. 제 건 아니고요. 안타깝게도 마법사의 피 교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캬, 예쁘다. 마피는 뭔가 생긴 것도 예뻐. 호잇! 삼플라? 뭐 이거는 뭐 근데 알아서 제가 서비스로 돌려드릴게요. 기분 좋으니까 뭐 이디바인 남은 거 다 써서 사플라 만들어 드릴게요. 어, 됐죠? 자, 여기까지 사플라까지 해드렸습니다. 거집은 이게 아홉 장이라서 무지성으로 하기 진짜 위험하거든요? 마피는 솔직히 한 장부터 시작해서 한 장, 두 장, 세 장만 돼도 멈추거든. 근데 거집은 이거 무지성으로 하는 거 진짜 빡세. 오케이. 근데 무지성이 잘 뜨네 보니까. 십사 케이 개많아. 생기는 개많아. 너만 안 없어지면 된다. 오늘 제가 또 크리스마스 선물 뭐 제가 드리는 건 아니지만 뭐 이런 식으로 드릴 수 있으면 참 좋겠네요. 자, 선물 받으러 갑시다. 간다. 하! 아! 이게 너무 쓰레기야 생각보다. 야, 이걸 또 사오셨네요? 잠깐만, 거집이 얼마야? 내가 지금 무지성으로 했는데 시세 좀 보자. 와, 거집 두 개가 일 마피, 아, 일 약제사 정도구나. 또다시 무지성으로? 오케이, 오케이. 이 거울의 집을 내가 이거 카드 교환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이걸로 띄워서. 거집은 항상 안 떠. 자, 무지성으로 갑니다. 상남자는 이미 인정받으셨어, 이 정도면. 무지성으로 이제 십이 점 오 케이 만 이천오백 개를 다 쓴다는 마인드로 간다. 하! 오!
여섯 장 빼고 두 장으로 무지성? 이대로 그냥 다시 또 고? 오케이 오케이, 뭐 해달라니까 해드리는데 역시 마음가짐이 남자다워야 잘 뜬다. 갑니다. 따! 아! 세 장 넣고 따다닥. 이거는 한 번에 이제 멈출 수도 있겠네요. 잠깐만, 이거 여섯 개 되면은, 아, 여섯 개 되면은 거울이네? 간다. 따다닥. 오케이. 따다닥. 와! 거울의 집을 완성했습니다. 아니, 거울의 집에 칼란드라의 거울 완성. 크리스마스 따뜻하게 잘 보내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예. 근데 저에게도 약간 의미가 있어요. 왜냐? 제 약제사 카드, 아니 사실 거집은 좀 그렇다 치는데 약제사는 다섯 개잖아요, 스택이. 이론상 제가 두 번, 세 번만 성공하면은 만들 수 있는 느낌인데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지금 수많은 지금 그동안에 뭐 제 것도 있고 시청자분들 것도 있고 뭐 구독자분들 거 다 있는데 한 번도 못 띄운 거? 오늘 한번 성공해봐서 그냥 그 자체로 좀 기분이 좋아요. 내 건 아닌 게 좀 아쉽지만 드디어 한번 성공해봤네요. 큐님 운이 미쳤죠. 저는, 저는 이제 오늘 백 divine 백이 딥, 백이 딥 날렸습니다. 난 저의 백이 딥은 날렸지만 여러분들이 행복하셨으면 열받네요. 죄송합니다.